어, 잠시만.
아, 헌법재판소의 공정성 논란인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아, 그러네요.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에서 이어지고 있는 저 이제 구 차, 오늘까지 해서 구 차 심리까지 끝났는데요. 지금까지의 어떤 공정 합리적 심리자, 그리고 이제 십 차 재판도 어, 목요일 날 이십 일에 뭐 연기 안 하고 그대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아,
또 아니면 이거에 대해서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의 심리에 대해서 불공정하고 편파적 심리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조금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
음, 맞아요.
한번 문제를 풀어보실까요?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맞히는 퀴즈입니다.
먼저 당신의 의견을 묻는 질문이 주어지며 질문에 대한 의견을 투표하게 되는데요.
그런 다음 자신과 같은 선택을 한 사람들이 몇 퍼센트일지 추측에 입력해 주세요.
어, 점수는 오차범위 이십 퍼센트 내외로 투표 결과에 근접할수록 높게 부여됩니다. 다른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맞출 수 있는 게임.
동의율 퀴즈에 참여해 보세요.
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는 파면이 돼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비상계엄의 요건에 해당하지 않았고 어, 그래서 위헌, 위헌적인 어떤 비상계엄의 선포였고 어, 그 다음에 대통령이 더 이상 이러한 위법이 대통령을 직을 수행할 수 없을 만한 중대한 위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
아직까지도 그 생각이 변하지는 않았어요. 다만 헌법재판소가 지금 심리하고 있는 절차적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건 좀 지나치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너무 시간을 정해놓고 심리를 너무 강행한다는 느낌이에요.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고, 결과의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해서는 피청구인이 파면에 파면, 그러니까 대통령, 윤 대통령 입장에서도 예를 들어서 파면에 대해서 결정이 나더라도 수긍할 수 있게끔 돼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가버리면 수긍이 안 돼요.
졸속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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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엘라이라님 말처럼 헌재 소장에 대해서 무슨 뭐 흠집 내게 한다. 그 다음에 어떤 그 집, 집을 찾아가, 관사를 찾아가지고 어떤 폭력적인 시위를 한다.
음.
저는 이런 부분은 절대적으로 비판받아야 되고 처벌돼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것과 변론으로 하더라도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탄핵 심판은 제 개인적으로는 어, 바른, 올바른 방향은 아니라고 봐요.
음.
분명히 비난받을 소지가 있고 결과의 공정성을 담보받을 수 없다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음.
특히나 탄핵 심판은 단심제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대한 불, 결과에 대해서 불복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근에 이런 문형배 대행의 재판관의 어떤 조금 지나치게 어떤 신속한 재판은 좀 문제가 있지 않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그럼 결국은 대통령의 어떤 비상, 아, 계엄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거잖아요.
음.
그렇다면 비상계엄이 문제라고 본, 보는 민주당의 어떤 상황은 뭐냐면 절차적인 문제가 요건이 안 맞는다는 거잖아요.
음.
그리고 어, 국헌문란, 국회를 무력화시킨다 그런 얘기를 했다면 그 책임을 묻는 과정도 법적으로 문제가 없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공정한 판단은 기본이고요. 공정한, 아, 공정한 재판은 기본이고 공정하게 보이도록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
아, 그럼요. 중요하죠.
어.
중요하죠. 그러니까 저는 대통령 측에서 신청한 증인에 대해서 모두 다 받을, 받아줄 필요는 없는데, 글쎄요.
음.
너무 제한하는 건 아닌가 싶다는 생각도 듭니다. 한번 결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십 대 같은 경우는 어, 대체로 봤을 때 오십 대, 육십 대 빼고는 대체로 이제 공정하다 이렇게 보시네요.
어우, 공정하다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오십 대가 조금 달리 보시는 것 같고, 남녀 성비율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어.
어, 그래도 대체적으로 다들 공정하시다 생각하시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보면 어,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래도 많은 분들은 그래도 공정하고 합리적으로 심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서 대통령 측의 어떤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아직 의견이 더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칠 점 오 대 구 점 오. 음. 음. 알겠습니다.